그날 밤 짧은 만남이 이렇게 오래 끌 줄은 몰랐습니다. 한 잔, 두 잔, 술잔은 비워졌고 모든 장면들이 씨씨티비에 그대로 기록됐습니다. 삭제된 문자와 메시지, 그리고 씨씨티비까지 모든 진술은 기록과 달랐습니다. 결국 수사기관은 강제성이 없었다고 판단했고 이 사건은 불송치로 마무리됐습니다.
네, 이 사건은 클럽에서 처음 만난 여성과 성관계를 가진 이후 여성의 성폭행 피해를 주장하며 의뢰인을 고소했던 사건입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증거와 정황을 통해 수사기관에서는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당시 조사 흐름을 바탕으로 경찰 조사를 실전처럼 재구성해봤습니다.
그럼 사건 당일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네, 조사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당일에 피해자와 어디서 만나셨나요?
이제 금요일 밤 강남 클럽에서 만났습니다.
클럽에서 그 여성분을 처음 발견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그분이 근처에 서 있었고 제가 술을 한 잔 건넸고 그 친구도 이제 얘기를 몇 번 나누다 보니 제 옆에 와서 앉았습니다.
그 당시에 피해자한테 술을 어느 정도 건넸어요?
술을 이제 꽤 많이 건넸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실제로 그때 당시에 술을 어느 정도 건네주셨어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사실 잘 안 나는데 한 서너 잔 정도 건넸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본인이 기억하시고 계시는 부분은 세 잔에서 네 잔 정도잖아요. 근데 경찰한테 진술할 때 그렇게 많이 줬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관계랑도 좀 다르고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나는 대로 진술을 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모의조사하다 보니까 제가 다시 한번 이 질문을 했을 때 그 사실관계에 입각해서 진술을 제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어, 피해자에게 술을 어느 정도 건네줬습니까?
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서너 잔 정도 건넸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다가 이제 클럽에서 나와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했죠.
네.
네, 어디로 갔었나요?
이제 그 친구가 너무 클럽이 시끄럽다고 해가지고 조용한 바로 같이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술을 어느 정도 마셨나요?
그 친구는 이제 양주를 마시고 싶다고 해서 그때는 양주를 한 병 정도 같이 나눠 마셨습니다.
어떤 양주를 마셨나요?
양주는 아마 발렌타인 십칠 년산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에서 나와서는 혹시 어디로 이동을 했나요?
이제 그 친구가 계속 양주를 마시면 본인은 졸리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럼 제가 졸리면 좀 쉬었다 갈래? 라고 했더니 괜찮다고 해서 같이 모텔로 이동했습니다.
졸리고 피곤하다고 했으면 그냥 집으로 보내도 됐는데 왜 굳이 모텔로 같이 이동을 한 거예요?
이제 클럽이나 바에서 서로 얘기를 나눴을 때 서로 호감이 있다는 걸 확인했고요. 그리고 바에서 이미 저희는 서로 키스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충분히 모텔로 갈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 모텔로 가겠다라는 걸 명시적으로 피해자가 동의한 건 아니지 않나요?
어우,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그때 당시에 그 피해자가 동의했다고 생각했던 이유가 뭐예요?
어, 저는 이제 당연히 성인이라면 저희가 같이 술도 마셨고 바에서 이미 스킨십도 충분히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쉬었다 갈래라는 말이 모텔 가자는 말과 저는 당연히 같다고 서로 같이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수사관이 질문을 할 때 명확하게 그런 얘기들을 아, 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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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때문에 쉬었다 가자고 하는 게 명시적 동의라고 봤다. 그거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시는 게 진술에도 유리할 거라서 그렇게 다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다시 여쭤보겠습니다. 그럼 그 당시에 피해자는 명시적으로 동의를 한 건 아니지 않나요?
같은 성인이라면 당연히 쉬었다 갈래가 모텔 갈래 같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피해자는 당시에 성관계를 할 때 싫다라는 표현을 여러 차례 했다라고 진술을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혀 그렇지 않았고요. 오히려 그 친구가 먼저 이렇게 적극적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특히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여성이기 때문에 그 정도 술을 마셨으면 정상적인 사고 판단이 어려웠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어, 대화가 조금씩 안 이어진 경우도 있긴 했는데 그래도 저희는 대화를 많이 나눴습니다.
어, 잠깐 조금 전에도 대화가 뭐 좀 잘 안 이어진 부분도 있었다라고 진술하셨잖아요. 그건 뭐 어떤 의미예요?
어, 이제 아무래도 술에 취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발음도 꼬이고 뭐 그 정도의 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술에 좀 과도하게 취했다라고 보는데 그때 당시에 보셨을 때 피해자가 술이 어느 정도 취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근데 그 친구가 평상시에도 뭐 양주도 마시고 하는 친구라고 본인이 말을 했기 때문에 소주 두세 병 저랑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그분은 주량이 어느 정도라고 했었어요, 혹시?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취하긴 했지만 그 당시에도 피해자가 막 엄청 취한 것 같아 보이진 않았다는 거죠?
근데 의사소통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얘기를 좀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수사관이 어느 정도 술이 취한 것 같냐 이런 취지의 질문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대화가 일시적으로 끊겼다 이런 것들은 어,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피해자가 좀, 좀 술이 많이 취했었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 당시에 피해자가 어떤 상태였는지를 좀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알겠습니다.
성관계가 끝난 다음에 피해자는 계속 잘 대화를 했다고 했죠.
네.
네, 성관계가 끝나고 나서 언제 모텔에서 나왔나요?
이제 다음날 아침에 서로 헤어졌습니다.
모텔에서 헤어진 뒤에 다시 만난 적이 있나요?
만난 적은 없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먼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에 좋았고 같이 있어서 좋았다. 다음에 또 만나자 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럼 피해자와 나눈 대화 내역이 지금 있으신가요?
아, 제가 실수로 그 내역을 다 지워버려서 지금은 남아있진 않습니다.
그러면은 그 문자 내용이나 뭐 카카오톡 대화 내용 이런 게 지금 하나도 없으세요?
네, 하나도 없어요.
아, 그러면은 디지털 포렌식을 통해 가지고 복구를 할 수도 있는데 지금 그 대륜에서 디지털 포렌식 센터 팀에서 그런 것들을 복구할 수 있으니까 한번 그쪽에다 맡겨가지고 혹시라도 문자나 뭐 대화 내역 이런 것들이 복구될 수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게 확인이 되면 경찰서에 이제 제출을 하시는 게 꼭 필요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네. 지금 서, 서로 지금 진술이 좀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 진술이 좀 명확하고 저희 진술이 믿을만하다, 신빙성이 높다 이런 것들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꼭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제가 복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조사 이어가겠습니다. 어, 그럼 지금 말씀하시는 취지를 보면 서로 합의하에 좋은 관계를 가진 걸로 보이는데 왜 그런 피해자가 고소를 했다고 생각하세요?
어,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긴 한데 제가 아마 그 다음에 연락을 이어가다가 이제 더 이상 좀 만나기 어렵다라고 말을 했더니 그 친구가 이제 저를 고소하겠다고 그렇게 나왔습니다.
성관계를 가진 이후에 왜 더 이상 만나기 어렵다고 하셨죠?
저도 이제 그 친구하고 조금 진지한 관계로 이어나가고 싶어서 계속 연락도 하고 했는데 몇 번의 다툼이 있었어요. 그런 다툼이 저를 좀 불편하게 해서 그만 만나자고 말을 했습니다.
왜 다툼이 있었던 거죠? 혹시 그날 성관계가 합의하에 이루어졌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툰 건 아닌가요?
아닙니다. 전혀 그런 것과는 무관하고요. 저희는 연락을 주고받는데 그 친구는 이제 저를 존중해주지 않고 계속 생각을 바꾸라고 강요했습니다. 그런 점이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불편함을 이기지 못하고 그 친구한테 관계를 그만하자라고 연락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본인 진술을 보면 강제성이 없었다라는 본인의 진술 외에는 그걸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혹시 그걸 뒷받침할 만한 증거가 있나요?
저희가 이제 클럽에서 바로 갈 때나 바에서 모텔로 이동할 때 씨씨티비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 보면 그 친구가 웃으면서 제 팔을 잡고 먼저 팔짱을 꼈던 기록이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씨씨티비 말고 또 다른 증거가 혹시 있나요?
아마 이제 통화 기록은 남아있습니다. 녹음은 안 되어 있지만 그래도 언제 통화했는지 그런 기록은 남아있습니다.
지금 뭐 진술하신 건 괜찮은데 그 통화 내역이 예를 들어서 뭐 사실은 뭐 그렇게 성관계를 가지기 전에 있었던 건 의미가 없잖아요. 성관계를 가지고 나서 그 이후에 며칠간 뭐 연락했던 내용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구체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피해자와 이렇게 연락을 한 내용이 있다가 아니라 언제 뭐 어떤 식으로 연락을 했다라고 좀 구체적으로 진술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 이후에 뭐 몇 번 정도 통화를 하셨어요, 실제로?
한 세 번 정도 통화했으면 네, 주말에. 네.
그러면은 아, 성관계는 언제 가지게 됐었는데 그날 이후에 뭐 언제쯤에 뭐 토-, 서로 통화도 하고 통화 내용은 녹음이 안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뭐 몇 시에 언제 했는지 몇 분 정도 통화했는지 이런 것들은 나와 있잖아요. 만약에 강제적으로 피해자가 진술한 것처럼 강제적으로 했다고 하면은 그 이후에 연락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언제 있었다라는 진술을 해주면 수사관도 어 이거 조금 이상한데 라는 생각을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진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진술을 하시는 게 수사기관의 심증을 조금 바꿔놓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사에서 꼭 이런 구조로 진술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사건 당시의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그 설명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가 있다면 그 증거를 제시하고, 그다음에 피해자의 어떤 거짓 진술이 있거나 신빙성이 떨어질 수 있는 진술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어떠한 사실관계 때문에 피해자의 진술이 잘못됐다라는 점을 지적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술을 하시는 게 수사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조사실에서는 준비된 한 문장이 그리고 단 한 개의 증거가 당신의 인생을 지킵니다.